힘든 라인전에 지쳐 힐링을 하러 bottom에 가서 딜포털 할 때면 항상 느끼게 되는 숟가락 녀석들의 안 입고 온 시선. 저는 이런 시선을 피하고자 한마디 했죠. 야, 그냥 너도 원딜 말고 다른 거 해. 그렇게 우연히 하게 된 괴물 같은 조합. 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. 픽창에서 살짝의 언쟁이 생겨 bottom 조합이 이따구로 됐습니다. 그래도 어떻게 화해는 해서 CS는 제가, 킬은 제가 먹도록 합의를 봤죠. 저는 킬을 줄 생각이 전혀 없는데 쟤는 벌써부터 신난 것 같습니다. 상대 조합은 패기 딱 좋은 뚜벅이들. 초반부터 빡세게 압박해주니 애쉬가 좋아 죽으려고 하네요.
앙 기분 좋디?
이제 슬슬 2렙 타이밍을 잡혔습니다.
와시 뒤질 뻔 봤네.
하지만 우리에겐 방어막이 있었고 저는 끝까지 낚시를 해서 애쉬를 잡아.
저게 산다고?
아쉬운 대로 레오나라도 잡겠습니다.
말도 안 돼.
결국 아무런 소득 없이 집을 다녀와서 다시 후드려 패고 있습니다. 마침 우리 정글이 온다는군요. 일단 애쉬피를 반피 정도 까놓고 조금만 더 까놓고 정글 왜 안 와? 조금 늦었지만 땅굴을 판 사일러스. 그 사이 두 명한테 속박을 마친 럭스. 저도 속박이 끝날 쯤에 다시 스턴을 박아서 레오나가 꼼짝도 못하게 죽게 만들어줬습니다.
몸이 안 움직여버렸.
상대 정글의 백업. 하지만 날카로운 저의 E로 킬을 먹어. 와, 저 새끼 킬 먹는다고 진짜 다 처먹네? 킬을 못 먹어서 기분이 썩 상쾌하진 못하게 집을 다녀왔습니다. 사일이 한 번 더 왔네요. 바로 궁을 켜서 상대 무빙 못하게 제한시켜주고 깔끔하게 전부 따줬는데 나는 또 킬이 하나도 없네? 내가 원딜이야. 보다시피 bottom 라인전은 날먹입니다. W 맞춰주고 럭스가 E 깔아서 슬로우 묻힌 데에 또 Q 써주고 이러면 상대는 정신이 나갑니다.
정신 나가서 먹을 것 같아. 정신 나가서 먹을 것 같아.
이제 슬슬 라인을 땡겨볼까요? 저거 뭔데? 아니 언제 왔어 오른? 우리 사일이 쫓기고 있습니다. 바로 궁을 켜서 드디어 첫 킬을 먹었네요.
야골.
하지만 이 조합의 유일한 단점, 상대한테 hard CC가 있다면 숨도 못 쉰다는 겁니다. 그리고 상대는 레오나. 하지만 무빙으로 다 피해주면 아! 살려줘! 제발!
응애.
갑자기 미드로 와서 깝치는 상대 카르마. 이런 건 바로 홍군형을 내줘야 됩니다. 뭐 이 새끼 왜 안 주고? 상대 스킬은 다 피해주면서 내 스킬은 맞춰주면 괜찮아요. 살았으면 됐습니다! 용싸움을 준비하고 있는데 카르마가 겁대가리를 상실했습니다. 궁으로 혼내주고 현란한 허리돌림으로 니달리 창은 편하게 피해준 다음 다시 상대를 괴롭혀줍니다. 한 대, 두 대, 세 대 맞으면 반피, 네 대 맞으면 철갑궁.
대심 날먹이죠?
럭스야 내가 살려줄게. 제가 살려준 겁니다. 이거 잡았죠? 럭스야 내가 대신 맞아줄게.
죽기 싫어.
bottom은 운명 공동체입니다. 뭐야 바이들 왜 저래? 우와 지린다. 사이라 저건 잡을 수 있지?
뭐 잡아요?
top에서 싸움이 났네요. 바로 궁으로 합류해주고 플래시 E로 stun 넣어서 살려준 다음 뒤에서 뒷북치고 있는 레오나까지 깔끔하게 잡아주면서
쪼밥색들 나는 못 잡았죠?
애쉬까지 잡아주면서 게임을 캐리했습니다. 제제!